응암무왕과 망라이는 친척이자 친구 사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럼 응암무왕과 람캄행은 어떤 사이일까요? 응암무왕이 16살이 되던 해 그는 라워의 쑥단타 르시 학교로 공부하러 갑니다. 치앙마이 도이캄과 도이스텝을 근거지로 한 르시가 와수텝이라면 라워의 카오사모콘을 근거지로 한 르시는 쑥탄따였습니다. 7세기 하리푼차의 건설과 초대 여왕 짜마테이 이야기에 등장하는 인물들입니다. 말하자면 응암무왕은 바로 이 쑥탄따의 후학이 되는 것이겠지요. 그런데 수코타이 람캄행도 라오에서 같은 시기 함께 공부하며 친구가 됩니다. 람캄행도 1238년생이니 비슷한 나이에 함께했던 것이지요. 말하자면 두 사람은 학교 동문이라는 소리입니다. 함께 공부하며 서로 죽이 잘 맞았을까요? 이 두 사람은 수코타이와 파야오를 수시로 오가며 친분을 쌓아갑니다. 정확하게 어떤 루트로 오갔는지는 모르겠으나 람빵은 몬족 하리푼차이의 영역이고 나는 파야오와 사이가 좋지 못하니 프레 지역을 통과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던 어느 송크란의 일이 벌어집니다. 세 사람이 맹세한 시기를 생각한다면 1286년이나 87년이 되겠는데 1287년이라고 하겠습니다. 1287년에 송크란이 다가오자 람캄행은 파야오로 친구를 만나러 갑니다. 이 두 사람은 매년 송크란이 되면 함께 만나 메콩강으로 가서 서로 머리에 물을 부어주었다고 합니다. 친구의 방문에 응암무왕의 부인은 직접 국 요리를 준비합니다. 응암무왕은 부인이 가져온 음식을 한술 뜨며 말합니다. 오늘따라 국물이 좀 많군요. 싱겁네요. 부인은 당황합니다. 둘이만 있는 자리도 아니고 수코타이에서 온 람캄행도 있는 자리에서 음식이 별로라는 소리를 들으니 기분이 좋을 리는 없었을 것입니다. 이때 람캄행은 말합니다. 무슨 소리? 난 맛만 있구만. 딱 좋네. 딱 좋아. 람캄행 역시 평소 응암무왕 부인의 아름다움에 마음이 가있던 차에 당황해하는 부인의 모습을 보고 한 소리였습니다. 이때 이 두 사람은 서로 눈빛을 주고받았을까요? 응암무왕의 부인 낭우와 치앙센의 호칭에서 알 수 있듯이 그녀는 치앙센의 공주로 응원양과 파야오의 정치적인 관계로 인한 결혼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낭우와 치앙센이 유명했던 것은 그녀의 아름다움도 한몫했습니다. 그 아름다움에 람캄행 역시 반했고 남편 응암무왕과는 다른 매력을 가진 수코타이의 람캄행 모습 역시 낭우와 치앙센의 마음을 사로잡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어 응암무왕은 다른 도시에서 들려오는 급한 소식에 며칠 자리를 비우게 됩니다. 이때를 놓치지 않고 낭우와 치앙센과 람캄행은 성을 떠난 외곽에서 만나 서로 사랑을 나눕니다. 며칠간 계속됩니다. 다른 이야기에서는 마법에 능한 람캄행이 한밤중에 친구 응암무왕의 모습으로 변하여 부인과 동침했다고도 합니다. 하지만 비밀은 없는 법. 결국 두 사람의 애정행각은 응암무왕의 귀에 들어가고 람캄행은 응암무왕에게 잡히는 신세가 됩니다. 분노에 찬 응암무왕이지만 잠시 생각에 잠깁니다. 이 친구를 그냥 살려주자니 내 자존심이 허락지 못하고 그렇다고 죽이자니 수코타이와 전쟁을 해야 할 테고 어찌해야 좋을까. 그러다 결론에 도달합니다. 그래, 덕이 많고 지혜로운 내 친구 망라이가 있지. 그에게 어찌하면 좋을지 부탁해보자. 그렇게 망라이를 초대하고 망라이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하며 어찌해야 좋을지 자문을 구합니다.
망라이도 쉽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응암무왕도 그렇지만 람캄행 역시 백성들의 존경을 받는 왕으로 그들의 자존심을 모두 세워주어야 이 일이 잘 해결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친구들이여, 마음을 푸시게나. 람캄행 내 친구여, 응암에게 실수를 했는가? 그를 속였는가? 람캄행은 사실대로 말합니다. 그래, 내가 잘못했네. 응암이의 부인이 너무 아름다워 내가 잠시 제정신이 아니었네. 그때는 내 잠시 미쳤었네. 용서해 주게나. 망라이는 말합니다. 우리 모두 실수하며 살아오지 않았는가? 그 실수를 인정하는 것 또한 큰 용기가 필요한 것일세. 카맹이 순순히 실수를 인정해주니 고맙네. 응암이 어떤가? 카맹이가 실수를 인정하고 용서를 구하니 그것을 받아주는 것이 또한 친구 아닌가? 하지만 카맹이가 실수를 했으니 카맹이는 응암이에게 정신적인 배상을 해주어야만 하네. 따라서 카맹이는 용서를 구하는 동시에 물질적으로도 배상을 해주고 응암이는 그만 용서하는 것으로 하지. 어떤가? 람카맹과 응암무왕은 모두 망라이의 제안을 받아들임과 동시에 세 사람은 이전보다 더 끈끈한 우정을 이어가게 됩니다. 이 이야기를 가만히 보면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인물은 바로 중재자로 나온 망라이가 됩니다. 치앙마이에 있는 사망상인 오아빼의 모습 또한 중재자로서의 망라이가 주인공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화해를 하게 된 세 사람은 다시 뭉친 기념으로 파야오의 인강변에서 3일 밤낮으로 술 먹고 죽자 파티를 열게 됩니다. 당시 파야오 호수는 존재하지 않고 지대가 낮은 늪지로 크고 작은 연못들이 많았다고 하므로 파야오 호수에서 파티를 연 것은 아니고 인강이 보이는 강변에서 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은 또한 칼로 서로의 손에 피를 내어 물잔에 받은 후 섞어 마시며 영원한 우정을 맹세합니다. 우정을 맹세함과 동시에 서로 동맹을 맺게 됩니다. 동맹. 그렇습니다. 사실 이 행사의 주 목적은 삼국의 동맹이었을 것입니다. 서로의 목적이 맞았기에 가능했을 텐데 어떤 목적들이 있었을까요? 수코타이는 이미 몽골과 화친 전략을 세우고 있었지만 동시에 대비책이 필요했을 것이므로 삼국동맹의 가장 큰 목적은 몽골의 침입에 대한 공동의 대응이었습니다. 하지만 세부적으로는 조금씩 다른 목적들이 있었는데 란나의 망라이, 그는 이곳에 오기 전 하리푼차이를 점령하기 위해 스파이를 심어둔 상태로 하리푼차이 공격의 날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리푼차이로 총공격을 하게 되면 치앙라이의 공백이 생깁니다. 그때 전성기를 누리고 있던 파야오가 치앙라이로 공격해 들어간다면 치앙라이는 쉽게 함락될 것입니다. 따라서 후방을 방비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파야오는 어떨까요? 파야오는 타협할 수 없는 인접국이 있었습니다. 바로 난입니다. 역시 난과의 전쟁에 총력을 기울인다면 치앙마이나 수코타이가 그 틈새를 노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말하자면 서로 믿는 친구들이라 하지만 국가적인 관점에서는 언제든지 변화 가능성이 있으므로 대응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아무튼 람캄행과 응암무왕 부인의 바람 사건은 세 친구의 우정을 재확인하는 동시에 동맹을 맺게 하는 나비 효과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긍정적인 효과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응암무왕의 부인인 낭우와 치앙센의 이름은 심입니다.
앞서도 이야기했듯이 응암무왕이 난을 정복한 후 부인과 아들을 난으로 보내 지배하게 했습니다. 몇 년 후 난의 파야 판홍이 반란을 성공시켜 응암무왕의 부인을 자신의 부인으로 삼게 됩니다. 이때 낭우와 치앙센에게는 불가항력이었을 것입니다. 그러한 우여곡절을 겪은 그녀지만 이어서 람캄행과의 사건으로 또다시 문제를 일으킵니다. 하지만 그녀가 어떠한 벌을 받았는지에 대해서는 기록이 없습니다. 치앙마이 연대기에는 응암무왕이 한 말이 있습니다. 내 부인은 죄가 없다. 음모론으로 들어가면 어떤 정치적인 목적으로 꾸민 사건일 수도 있을까요? 또한 그녀는 그녀의 죽음과 관련하여 한 번 더 등장하는데 응암무왕이 망라이가 치앙마이를 건설할 때 람캄행과 함께 자문을 해줍니다. 그리고 건설을 마치고 돌아올 때 망라이는 고마움의 표시로 선물과 함께 공주를 새 부인으로 선사합니다. 망라이 아들 삼형제 이야기를 했지만 아들만 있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낭우와 치앙센은 화를 참지 못하고 새 부인을 죽이겠다며 마중을 나갑니다. 하지만 가는 도중 죽고 맙니다. 이 소식을 들은 응암무왕은 파야오로 서둘러 돌아가 부인을 화장하고 왓프라타 점통에 그녀를 안치합니다. 응암무왕 역시 부인의 죽음에 상심이 컸습니다. 따라서 왕위를 아들에게 물려주고 파야오에서 람빵으로 가는 길에 있는 무앙응아오에서 여생을 보내다가 2년 후인 1298년 60세로 세상을 떠납니다. 이 무앙응아오는 500년 후 치앙마이가 버마에 복속되었을 때 버마와 싸우게 되는 람빵의 아이언맨인 강철 손목이 태어난 도시입니다. 같은 해 수코타이 람카맹도 세상을 떠납니다. 세 친구 중 란나의 망라이만 건재한 모습을 보이다가 그들이 죽고 약 20년 후인 1317년 치앙마이 시장에서 벼락을 맞아 죽으며 시대를 풍미했던 세 친구 모두 역사에서 사라집니다. 전성기를 보냈던 파야오와 수코타이는 응암무왕과 람카맹이 죽고 얼마 지나지 않아 모두 란나와 아유타야에 먹히게 됩니다. 하지만 망라이의 란나는 초기 혼란기를 거친 후 본격적인 전성기를 맞게 됩니다.